네, 이거는 아마 수민이랑 재민이한테 전달한 영상일 거고, 그 모의고사 팁입니다. 모의고사. 자, 일단은 그 위에 여러분 제목이 있을 거예요. 맨 앞장 펴면 맨 앞장 제목이 있을 텐데요. 맨 앞장 제목이 뭐라 돼 있죠? 이천 음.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고이 전국 어쩌고저쩌고.
네, 고이 이거 있죠? 영어 이렇게 구글에 치세요. 구글에 치기. 네, 구글에 타이핑. 어, 여러분이 집 가서도 이걸 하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구글에 타이핑을 치면 답지하고 엠피쓰리 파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어 듣기. 어, 그래도 안 나오면 그냥 유튜브에 치면 돼요. 어, 되게 간단하니까 이걸 좀 치고, 솔직히 말하면 이거 말고 이거 앞 글자만 바꾸면 돼. 구월 말고 삼월, 유월, 십일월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 그게 귀찮아서 그런지 솔직히 스스로 집에서 찾아보는 친구는 정말 드뭅니다. 좀 안타까워요, 개인적으로. 어, 별로 어렵지 않은데. 자, 근데 어쨌든 음, 오늘 선생님이 나눠준 이 자료는 어, 이제 인터넷에 구글에 타이핑을 하면은 답지하고 엠피쓰리 파일 그 영어 듣기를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알려드리고요. 우리는 어쨌든 어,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어, 전략이라고 땡땡. 이번에 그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삼, 사, 그리고 오, 그리고 팔, 그리고 육, 칠 순서로 풀기. 네, 이렇게 쓰세요. 뭐 물론 여러분이 그 선생님이 풀으라는 대로만 꼭 풀어야 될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 본인이 그냥 책임질 자신 있으면 그냥 이쪽 일, 이는 빼는 겁니다.
그냥 이 이쪽은 풀지 마요.
어차피 듣기는 어차피 뭐 싫어도 싫, 싫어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어차피 싫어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일, 이는 빼고 듣기는 알아서 하고, 그리고 십팔, 십구, 이십 번이 원래는 듣기 하면서 해야 되는데 어, 우리 그 학원 레벨 테스트 특성상 아이들이 그 올, 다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니까 누구 빠졌고 뭐 이런 애들 거, 걸러내는데 한 십 분, 이십 분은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십팔, 십구, 이십일 그냥 그때 풀면 됩니다. 그걸 굳이 막 듣기랑 할 필요는 없고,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은 그 듣기 하면서 하지 마세요. 알았죠? 듣기, 네, 독해 같이 하지 마.
하지 마요.
이렇게 적으세요. 아, 여러분이 만약에 에이스 원에서 에이스 투로 올라가는 친구라면 이렇게 말을 못합니다. 왜냐면 어쨌든 여러분 지금 올라가는 레벨보다는 한 세네 문제는 더 맞춰야 올라가기 때문에 이 다음 단계에서 다다음 단계 올라갈 때는, 그러니까 시간도 진짜 중요한데 사실 우리 레벨에서 지금 에이스 원 레벨 올라갈 때는 막 듣기 하고 있는데 독해를 해야 될 정도로 시간이 부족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점수로 만들어야 되는 문제만 확실하게 점수로 만들면 그냥 무난하게 올라가는 레벨입니다, 우리는. 대신 실수가 나면 안 되는데 어디가 실수 나면 안 되냐면 이 페이지에 십팔, 십구, 이십 번에서 실수가 나면 절대 안 돼요. 당연한 얘기죠. 거기는 맞으라고 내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 좀 잘 아껴가면서 잘 맞고요. 또 하나 삼 페이지 있죠. 삼 페이지, 사 페이지는, 사 페이지는 그렇다 쳐. 사 페이지는 절대로 절대로 내주면 안 됩니다. 이 사 페이지에다가 별표 좀 치고 네, 이거 맨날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죠, 선생님이 지금. 근데 사실 지금 모의고사 훨씬 중요할 겁니다, 여러분. 보통 모의고사 때문에 울지 뭐 그 구문 독해가 안 돼서 못 올라가는 친구 별로 없어요. 사 페이지하고 팔 페이지는 백 점입니다. 그렇죠? 만점 목표예요, 만점. 사 페이지하고 팔 페이지에서 여러분이 한두 개 틀리는 순간 남들보다 아주 유리하게 다른 걸 풀어야만, 더 많이 풀어야만 올라가는 걸 각을 잴 수가 있어요. 사 페이지하고 팔 페이지만 만점이 다 나와도 아주 깔끔한 경기를 펼치는 겁니다. 삼 페이지, 오 페이지는 어, 한 반 정도 이상은 꼭 맞아줘야 돼요. 예, 왜냐면 여기에서도 그렇고 여기서 그렇고 솔직히 두 개씩은 맞아줘야 뭐 좀 승산이 있고요. 육, 칠 페이지는 진짜 혼돈이죠. 이쪽은 여러분이 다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진짜 많이 찍은 애들이 더 많이 맞을 정도로 이쪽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다들. 자, 이대로 할 건데요. 근데 연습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바로 풀어주세요. 어, 삼, 사, 오, 팔 이 순서로 푸시면 되고요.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오늘은 이 페이지 풀지 마요.
십오 분 정도. 이 페이지 풀 수 있는, 아니, 이, 삼, 사. 근데 이 페이지는 너무 쉬울 것 같아서 삼, 사부터 풀게요. 왜냐면 이 페이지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삼, 사, 오.
삼, 사 풀어요.
네, 삼, 사, 오 쪽을 푸세요. 삼, 사, 오 쪽.
아, 아, 그러면 그 저기 어, 어 맞아. 그 연결이 있는 이거랑 형용사는 내가 맞췄는데. 이거 형용사랑 똑같은데 쌤은 무슨 소리야? 이건 형용사지. 저것도 없네? 그럼 같은 파란색으로 보면 되게 되는 거네? 맞아? 왜? 그치. 사람이 아니면 우리는 뭐 말하는 거야? 아니야? 얘네들 말하는 거니까 원래 쌤은 쌤 뒤에 오면은 수식이 아니라 어떤 거야? 그러니까 대, 대체적으로는 사람을 말하는데 다 같이 동사는 안 쓰는 거고 하지만 이거는 다 정리해주는 아니 그냥 생각해도 돼. 여기는 상황이 없어. 나머지는 좋을 것 같아. 이것들은 모두 유사해서 이렇게 모두 나오는 동사.